어우, 세상에 이렇게 재미있는 집수리 게임은 다시는 없을 거야. 어떻게 한다? 이걸 어떻게...
아직 행크야?
제발 아님 좋겠다. 벌써 20분 동안 이러고 있어.
아무거나 해. 카드를 가져가든가 양동이에 못을 넣든가.
아우, 만세! 정원정제에 지붕을 얹으래. 근데 산화굴인지 지피인지 결정하라는데 어떻게 한다?
제발 빨리 결정 좀 해!
간다!
공격이다!
어우, 조심해. 저거 망가지잖아.
<laughs> 얼마 안 됐어.
테니스는 언제부터 쳤어?
내가 너무 힘이 넘친다고 우리 엄마가 어린이 테니스 대회에 나가래. 내 공 어딨어?
음?
핫!
무슨 짓이야?
진짜 톰이 얼마나 힘들게 지은 수영장인데.
미안, 아니 뻥이야.
아, 이런. 난 그만 빠져야겠네. 하지만 뭐 괜찮아. 난 진저랑 테니스를 치면 되니까. 방해꾼은 나한테 맡기고 너흰 하던 거 계속해. 알았지? 아니야. 미안해 할 거 없어.
와우.
뭐가 이래? 사기야, 다 사기!
와, 제발 진정해, 진저.
지금 진정하게 됐어. 테니스 대회에서 꼭 이기고 싶단 말이야.
진저, 내가 왜 무슨 대회에 나가든 늘 이기는 줄 알아?
반칙을 써서?
맞아, 반칙을 그게 아니지. 그건 어떤 순간에도 절대 우승에 연연하지 않고 늘 여유 있게 웃으면서 그 순간을 즐기기 때문이야. 하하!
홈런!
멀리 날아가는 공! 하하하!
톰, 이게 뭐 하는 건지 좀 말해볼래?
진저 테니스 대회 준비를 돕고 있는데?
틀렸어. 이건 훈련이 아니라 그냥 장난이야.
그냥 재미있게 하려고.
재미? 테니스 대회는 절대 재미로 나가선 안 돼. 그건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
지금 뭘 보는 거야?
쉿, 회상 장면.
회상 장면이 뭔데?
드디어 어린이 테니스 대회 결승전이 치러집니다. 안젤라 선수,
우후, 테니스는 정말 재밌어.
상대는 타티아나 선수. 네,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가는 어린이죠. 우승엔 관심도 없는지 그저 즐겁고 재밌으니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주 멋진 테니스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트를 넘어 저 멀리로 무지개를 넘어 가슴 속으로 테니스는 신나는 신나는 놀이. 예! 신나! 우후! 여러분 모두 사랑해요! <laughs>
Game set match! 타티아나 승!
잠깐만요. 저 노래 아직 안 끝났거든요.
타타타타타 타티아나에게 축하를 보내며 트로피 대신 마법 페가수스를 우승 선물로 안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나와 함께 날아가자. 넌 여왕이 될 거야. 잠깐, 말도 한단 사실.
말하는 유니콘.
그렇게 떠난 타티아나는 결국 마법 유니콘 나라의 여왕이 됐어. 그게 다 내가 우승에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아우, 설마 그런 일이 있었을라고.
내 말을 못 믿겠어? 아니면 이게 왜 생겼는데? 그날 그 시합에서 진 이후로 진짜 단 하나도 제대로 된 일이 없었어.
아우, 진저, 알로하.
대런!
지금 테니스 대회 연습하는 거야? <laughs> 힘들게 연습 같은 건 뭐하러? 어차피 이번 대회 우승은 나란 거 알잖아.
당장 저리 안 가, 대런!
아우, 그래, 알았어. 그럼 난 이만 테니스 코트가 50개나 있는 대저택으로 돌아갈게. 진짜 한심해서. <laughs>
진저, 저 망나니를 꼭 눌러야 돼.
알아.
아니, 그럴 필요는 없어. 맞아, 대런인가 하는 애 별로이긴 해. 하지만 이긴다고 뭐가 달라져? 이건 어디까지나 어린이 테니스 대회야. 제일 중요한 건 재미라고.
하지만
천만에! 재미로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아, 그래? 내가 늘 멋진 발명 아이디어를 내는 건 뭔데? 왜 모두 날 사랑하지? 왜 모두 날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 나도 꼭 저 친구처럼 되고 싶어. 그건 나한테 가장 중요한 게 언제나 재미이기 때문이야. 재미.
진저, 지금부터 내가 네 코치야. 맞아, 굉장히 힘들고 어쩌면 상처도 입을 거야. <laughs> 테니스 라켓 비슷한 건 다시 쳐다보고 싶지 않을지도 몰라. 하지만 결국 넌 승리를 거머쥐게 될 거야. 챔피언이 되는 거지.
아니, 네 코치는 나야, 진저. 안젤라 생각이 얼마나 틀렸는지, 즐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꼭 느끼게 해줄 테니 두고 보라고.
내 생각엔 아무도 관심 없어?
없어!
없어.
하나, 둘, 셋, 넷!
야, 행크, 2시간이나 지났어. 제발 뭐라도 좀 해.
기다려, 벤. 부탁인데 재촉하지 마. 아직 고민 중이야. 데크에 왁스를 칠할까? 아니면 현관에 페인트를 칠할까? 현관하고 데크하고 별 차이가 없거든. 현관을 다시 칠해도 결국 데크를...
그냥 아무거나 해.
톰, 진짜 모르겠어? 네가 틀렸어. 틀렸다고.
천만에 틀린 건 너지.
대체 어디 갔었던 거야? 2시간 넘게 고민만 하고 있어. 제발 누가 얘 좀 말려줘.
집중해, 행크. 결국 중요한 건 누가 이기느냐야. 시간 좀 걸리면 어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든 다 써.
안젤라 말 듣지 말고 네가 원하는 대로 해. 그냥 웃으면서 편하게 게임을 즐기는 거야.
집중하든 게임을 즐기든 아무거나 좋으니까 제발 하기나 해!
네 말은 행크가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거야? 고민도 안 하고 노력도 안 하고? 하!
그럼 넌 행크가 이기는 데만 집중해야 한다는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불쌍한 내 친구 행크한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집수리 보드게임을 즐길 자유도 없는 거냐고. 아휴.
맞아! 이기면 되는 거야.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지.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재미야.
잘 왔어, 진저. 얘들이 지껄이는 이상한 소리 필요하면 네가 갖다 써라.
제발 좀 해! 제발 좀 하란 말이야!
기다려, 벤. 이번에 움직이면 끝이라는 거 알지? 나한테 남은 기회는 딱 한 번뿐이야. 가만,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아하, 호호, 여길. 아우, 아니야. 나 아직 안 움직였어. 움직여야 끝인 거 알지?
또 못 참아! 나 안 해!
그러게 어디 있어?
오늘도 어김없이 결승전이 찾아왔습니다. 진저 대 대런!
알로하!
자, 박수 크게 더 크게. 듣고 싶진 않겠지만 그래도 MC가 두 마디. 첫째, 어린이 테니스 대회는 멋져. 그리고 둘째, 어린이 테니스 대회 심판을 12년이나 본 건 짜증나. 제발 누가 나 좀 살려줘요.
진저 안 잊었지? 이기고 지는 거에 절대 연연하지 마. 그냥 웃으면서 재미있게 게임을 즐겨.
알았어.
뭐? 무슨 소리? 얘 말은 무시해버려, 진저. 절대 봐주지 마. 알았어!
야, 진저, 저 아줌마가 설마 네 테니스 코치?
아마 그럴걸.
<laughs> 타티아나한테 완전 창피하게 깨진 주제에 저 아줌마가 네 코치면 안 쳐도 뻔하네. <laughs>
야, 입 조심해 꼬마야. 얘가 얼마나 훌륭한 코치인데 상냥하지, 재주 많지. 내가 만난 친구 중에 제일 마음이 따뜻해. 거기다 그 호수 같은 눈은 좋지. 어쨌든 중요한 건 안젤라가 오직 진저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는 거야. 내 말이 맞지?
아니야, 톰. 그동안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 진저를 통해 내 꿈을 이루려고 했어. 내가 예전에 못 이룬 꿈을. 내가 한 말은 다 잊고 재미있게 쳐.
진저야, 넌 loser야. 아줌마 코치도 loser. 사랑하면서 말도 못하는 저 얼간이도 loser.
뭐?
쟤 뭐라는 거야?
재미고 뭐고 잊어. 무조건 녀석을 밟아버려.
벌틴 러브.
이길 거야!
Game set match 대란승.
하, 내가 뭐랬어 진짜. <laughs> 나 데런이야. 천하제일 테니스 황제 데런.
괜찮아 진저. 재밌게 쳤으면 됐어.
완전 재미없는 표정의 진저 선수.
데런한테 졌어.
그래도 이렇게 결승까지 온 게 어디야.
맞아. 이 대회에서 결승전까지 왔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야. 그깟 멍청한 우승 상품 같은 거 누가 상관해? 나...
데런에게 축하를 전하면서 트로피 대신 국제우주정거장까지 여행할 수 있는 티켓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아우, 좋았어.
국제우주정거장이라고? 저걸 뺏긴 거야?
그런 데는 가나마나야. 거기가 뭐 재미나 있겠어?
재미를 위해 정거장을 사탕, 불꽃놀이, 무중력 워터슬라이드로 채워뒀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게 재밌겠다.
기다려라 우주정거장아. 데런이 간다. 제트팩 장착 완료.
좋아, 나 결정했어.
드디어!
이걸로 지붕을 얹으면 내가 이겼지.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네.
뭐? 야!
스프레이? 응? 어, 멋지네. 아주 멋져.